자, 딩동댕 버스에 천천히 타세요!
어제는 식물원에 놀러 갔어. 물에 사는 식물 친구들을 만났는데 정말 신기했어.
한번 만져볼래요?
오, 오돌도돌해.
오, 친구들 여기 잠깐 봐봐요.
우와.
우와, 연꽃이 정말 멋졌지? 잎자루로 시원한 물도 마시고 연잎 게임도 정말 재밌었어. <laughs> 그럼 오늘도 신나게 출발!
와, 이 숲이 뿜어내는 이 냄새. 친구들 한번 냄새 한번 맡아봐요.
달콤해요.
달콤해요?
우리가 하늘에 더 있는 것 같아요.
하늘에 떠 있는 것 같아요?
킁킁 킁킁. 아, 이 향기로운 냄새.
어디? 나라퐁? 어디서 냄새가 나?
저기요, 저기. 저기에서 향기로운 냄새가 나요. 와, 향기로워.
어디? 냄새 한번 맡아봐. 정말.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나라퐁 같이 가.
같이 가, 나라퐁!
킁킁 킁킁. 여기 어디서 나는데? 아, 찾았다. 아, 여기야. 친구들 여기야.
여기야, 어디?
어디, 어디?
오, 정말. 오, 향기가 막 올라오는데? 와! 친구들 무슨 향 나요?
사과 주스 냄새.
사과 주스 냄새 나요?
손에다가 이렇게 털고 해보세요. 이게 뭐예요?
아, 이거?
네. 빵빵형 이게 뭐예요?
친구들 궁금하죠?
네.
우리 선생님을 한번 모셔볼까요?
네.
좋아, 우리 다 같이 선생님을 불러보자. 하나, 둘, 셋. 선생님! 와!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나라퐁이 냄새를 맡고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네.
요 작은 이 꽃은 어떤 꽃인가요?
예, 이 꽃 이름은 백리향이에요. 백리향.
백리향?
왜 백리향이에요?
이게 차로 30분 가야 되는 거리까지 향기가 난대요. 30분. 멀죠?
네. 선생님, 여기 백리향 말고도 여름에 피는 꽃들이 많이 있나요?
네. 네. 네, 아주 아주 많아요. 그래서 재미있는 이름을 가진 여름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갈 거거든요. 이쪽으로 갈까요?
네!
네!
선생님 따라가자.
가자! 가자!
자, 요거 한번 보여줄게요.
아니, 이것은 네잎클로버요.
이게 뭐 같아요? 네잎클로버. 또 세잎클로버.
세잎클로버. 이 클로버.
자, 모양이 조금 뭐가 있는데?
모양을 봐요, 모양을.
하트 모양. 이거 먹는 거예요?
하트 모양. 먹는 거예요.
아니, 무슨 풀을 먹어요?
예, 이거 드셔도 되는 거예요. 한 번씩 먹어보세요.
먹어봐요. 저 언제 먹어볼래?
알았어요. 기다려요.
저도요.
네. 자, 여기 있어.
궁금하다.
와, 친구들 먹어보고서 맛이 어떤지 한번 얘기해줘요.
네.
한 입이요.
우리 서현이 먹어봤어요?
아니, 맛없어. 네.
맛없어?
응.
이거 신맛 나죠, 신맛.
오.
응. 얘를 누가 먹을까요?
누가 뭔가 신 거 좋아하는 토끼,
토끼! 토끼!
토끼, 또
신 거 좋아.
염소!
원숭이, 염소, 또
염소! 고양이!
뭐야?
고양이, 정답.
고양이! 정답! 아, 고양이가 좋아해요?
네, 고양이가 좋아해서 이름은 괭이밥이에요. 네, 저거는 후령코속도라고 걔네들하고 같은 비슷한 거예요.
저 빨간 빨간색은요?
오!
친구들 이거 봐요. 이거 뭐 같아요?
오징어랑 문어 같아. 낙지다리.
오징어랑 문어 같아요?
오징어.
오징어.
또 다른 거.
낙지다리. 오징어. 낙지다리 같아요.
낙지다리? 맞았어요.
문어다리.
얘 꽃핀 거 요거 봐요. 여기가 전부 낙지 빨판처럼 생겼다고 해서 낙지다리예요. 신기하게 생겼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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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이 낙지 다리 한번 흉내 낼 수 있어요? 낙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디, 어떻게? 어떻게?
<laughs>
아, 이거, 선생님, 이런 거 맞나요?
잘한다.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 예, 이거 맞아요. <laughs> 예.
맞아요. 아. 많아요.
네, 그렇죠.
이런 건 무슨,
이거는 헬리안더스라고, 예, 해바라기처럼 그런 애예요.
예. 어머나. 어머나.
네, 그래서 종이꽃이에요.
아, 진짜, 진짜 종이 같다.
종이처럼. 예.
종이야.
이거 봐, 만져보세요.
이야.
살살.
나도.
친구들 느낌이 어때요?
나는 안 만져. 아, 누가
안 만져?
부드러워요? 아, 정말로?
부드러워요? 자, 이제 잠시만.
부드러운데요?
어디?
이거 만져보고 냄새도 한번 맡아봐요.
아야.
우리 냄새하면 또 나라펑이지?
자,
멜론.
냄새 한번 맡아.
자, 이거 친구 주세요.
멜론 같아요.
멜론 냄새 난다는데?
냄새 맡아봐.
먹으라고요?
멜론?
냄새 맡아봐.
저도요.
어디?
먹으면 안 돼. 이거 이름은 양의 귀예요.
형이 맞췄어요?
양의 귀.
양의 귀?
양의 귀.
이렇게 만져보면 양의 귀가 이렇게 보돌보돌하대요.
네. 예.
그래서 양의 귀.
친구들 양 흉내 낼 수 있어요?
엄마, 엄마, 엄마.
무엇이 무엇이 닮았을까?
꼬물꼬물 다리 닮아 낙지다리 꽃.
무엇이 무엇이 닮았을까?
내 귀가 닮아 양의 귀족.
자, 친구들 이거 보세요. 이거 뭐 같아요?
단풍잎.
오, 단풍잎 맞아요. 단풍잎 같이 생겼죠. 별도 괜찮네.
손도 닮았어요.
네.
물레방아.
예쁘지? 물레방아. 오, 좋다.
신기한 거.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 선생님이.
네.
자.
오!
짠!
우와, 어때? 붙었어요! 어디? 오! 오! 안 떨어지, 안 떨어지네? 와, 정말 안 떨어지네. 친구들, 우리 이걸로 멋진 옷을 한번 꾸며볼까요?